5월은 성모성월입니다. 성모 마리아를 특별히 공경하는 가톨릭 교회의 문화를 성모 마리아의 다양한 이름을 통해 알아봅니다. 제주도에 예멘 난민 신청자들이 유입되고 5년이 흘렀지만 난민의 국내 정착과 보호에는 여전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2023 난민 포럼을 열고 이 문제를 논의했는데 주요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5월은 성모성월이면서 가정의 달이기도 합니다. 엄마의 마음으로 케이크를 만들어 장애인 재활까지 돕고 있는 파티셰 엄은주 씨를 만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2일 화요일 CPBC 뉴스입니다. 가톨릭 교회는 성모 마리아를 특별히 공경하며 다양한 이름으로 부르는데요. 성모 성월을 맞아 마리아의 또 다른 이름들과 그 의미는 무엇인지 알아봅니다. 윤재선 기자입니다.
하늘의 모후님, 기뻐하소서. 알렐루야.
가톨릭 신앙인들은 부활 시기 3종 기도 중에 부활의 기쁨을 가득 담아 마리아를 하늘의 모후라고 부릅니다. 부활 3종 기도를 라틴어로 레지나 첼리라고 하는데 첫 구절에 있는 하늘의 모후라는 뜻에서 기도 이름을 따왔습니다. 마리아의 또 다른 이름인 레지나는 모후를, 첼리나는 하늘을 뜻합니다. 교회가 마리아를 하늘의 모후로 칭송하는 건 마리아를 하느님의 어머니로 믿고 고백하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성모님을 하느님의 어머니라 부르는 것은 신성을 지니신 예수님을 낳으셨다는 사실에서 비롯하며 아드님이신 예수님이 하느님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임마쿨라타 또는 임마콜라타라고 하는 이름은 마리아의 원죄 없는 잉태를 의미하는 호칭입니다.
천사는 성모님께 예수님의 잉태를 예고하면서 은총이 가득하니여 라고 말합니다. 이는 성모님 역시 잉태되신 순간부터 죄에 조금도 물들지 않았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 교의는 1854년 비오 9세 교황에 의해 선포됐습니다. 이어 4년 후인 1858년 프랑스 루르드에서 발현한 마리아는 자신을 나는 원죄 없는 잉태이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아숨타 혹은 아순타는 마리아의 승천을 뜻하는 표현입니다. 비오 12세 교황은 원죄 없으신 하느님의 어머니이시며 평생 동정이신 마리아께서는 지상생애의 여정이 끝난 다음 그 영혼과 육신이 천상의 영광 안에 받아들여지셨다고 마리아의 승천을 교의로 선포했습니다.
성모님의 승천은 우리도 성모님처럼 그리스도의 완전한 영광에 참여하도록 부름을 받고 있다는 희망의 표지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마리아의 주요 행적을 보여주는 이름도 있습니다. 알림이란 뜻의 라틴어에서 유래한 안눈치안타는 천사가 마리아에게 예수의 탄생을 예고하는 모습, 즉 성모 용보를 기리는 칭호입니다. 또한 고통이라는 의미의 돌로로사는 마리아가 예수로 인해 받은 슬픔과 고통을 말합니다. 성모 통고라고도 부르는 이 장면은 마리아가 예수의 십자가 곁에 있었다고 말하는 요한복음 19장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세례명으로 널리 사용되는 이름 중에서 스텔라 혹은 마리스텔라는 우리 삶에 희망을 주며 망망대해에서 길잡이가 되어주는 마리아가 바다의 별과 같다고 해서 붙여진 호칭입니다. 이 밖에도 묵주기도의 마리아를 의미하는 로사리아, 마리아의 탄생을 뜻하는 나탈리아, 성모의 아름다움을 장미에 비유한 로즈메리, 고결함을 백합회에 비유한 릴리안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호칭은 성모 마리아를 특별히 공경하는 문화가 발전해 오면서 생겨난 것으로 무엇보다 오늘을 살아가는 신앙인들이 성모님의 신앙과 덕행을 본받고자 하는 데 있습니다. CPBC 윤재선입니다.
2018년 4월 우리 사회를 뜨겁게 달궜던 500여 명의 제주 예멘 난민 신청자들 기억하실 겁니다. 우리 사회에 깊이 자리하고 있는 이방인에 대한 배타성, 무슬림 혐오까지 고스란히 드러난 사건이었는데요. 제주도민뿐만 아니라 온 국민에게 많은 고민거리를 던져주기도 했습니다. 그로부터 5년이 지났습니다. 우리 사회가 어떻게 난민을 받아들이고 포용할 것인지를 논의하는 포럼이 인권위와 유엔 난민기구 등이 공동 주최했습니다. 김현정 기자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지난달 28일 서울대 아시아연구소에서 열린 2023년 난민 포럼에서는 난민의 국내 체류 자격과 처우에 대한 개선 방안이 논의됐습니다. 우리나라는 난민법과 출입국 관리법 등에서 난민 인정제도와 국내 보호 및 체류 자격에 대해 규정하고 있습니다. 난민법에선 난민 인정자와 다른 보호 체류 자격을 구별하고 있습니다. 난민 인정자가 아닌 이들에게는 난민협약에 따른 일방적인 처우 보장 규정과 상호주의 면제 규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난민법에 의하면 인도적 체류자의 경우 처우와 관련해 취업활동 허가 규정만 두고 있습니다. 이외에 난민법 시행령과 국민건강보험법 시행규칙에 따라 난민지원시설의 이용과 국민건강보험에 가입할 수 있을 뿐입니다. 이날 포럼에서는 이에 대한 문제점이 지적됐습니다. 조용관 변호사는 발제에서 법에서 난민 인정자와 다른 보호 체류 자격을 구별하고 있어 난민으로 인정되지 않은 다른 보호 체류 자격 보유자들이 받는 열악한 처우의 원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헌법에 따라 국내법과 같은 효력을 부여받은 난민협약과 충돌한다는 비판입니다. 그러면서 몇 가지 처우 개선 방향도 제시했습니다. 우선 난민 등에 대한 인권 실태 조사와 함께 국가 통계로 관리해야 한다는 겁니다. 난민 등에 대한 체류와 처우를 고려한 난민행정제도와 난민 등을 위한 맞춤형 체류 및 생활지원 기관 마련 방안도 제시했습니다. 아울러 체류 자격별 개선 방안으로는 난민 인정자를 위한 사회복지 서비스에 대한 구체적인 신청 절차의 마련과 영주권, 귀화 기준도 완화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인도적 체류자에 대해서는 취업 자격 및 가족 결합의 제한뿐만 아니라 영주권과 귀화 요건의 제한도 풀어줘야 한다는 겁니다. 난민 신청자나 재신청자에 대한 취업 자격 제한도 완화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특별기여자도 난민 인정자와 동일하게 처우해야 할 필요성도 언급했습니다. 4시간 이상 이어진 포럼에서는 난민의 수용과 사회통합, 난민 인권 보장 방안에 대한 다양한 논의가 오갔습니다. CPBC 김현정입니다.
5월 가정의 달에 가장 많이 찾는 디저트는 케이크가 아닐까 싶은데요. 엄마의 마음으로 정성껏 만든 케이크. 그런데 쌀가루로 만들어 건강에도 좋은 케이크가 있습니다. 케이크와 과자로 장애인의 재활에도 나서는 엄은주 씨를 이힘 기자가 만났습니다.
붉은 생크림의 장미 옆으로 ip사귀가 피어납니다. 서울 등촌동에서 베이킹 공방을 운영하는 엄은주 씨의 손길이 지나가면 케이크가 화사하게 바뀝니다. 성모성월을 기념해 만든 특별 케이크에는 장미꽃이 만발한 성모님이 등장합니다. 엄마 아빠의 얼굴 캐릭터 아래 부모님 사랑합니다란 글귀가 눈에 띕니다. 엄씨가 만든 케이크는 보기에 좋을 뿐 아니라 건강한 먹거리입니다. 살찌기 쉬운 버터크림 대신 생크림을 사용하고 밀가루 대신 쌀가루로 만들었습니다.
누군가한테 이렇게 뭔가 특별한 분에게 선물을 하고 싶을 때 케이크에다가 메시지를 담아서 선물하면 참 좋겠다. 그리고 밀가루가 아닌 건강한 쌀가루로 만드는 것이면 더 의미가 있겠다 싶어서 제가 이제 열심히 레시피를 연구하고
두 자녀의 엄마인 엄씨는 6년 전 자녀에게 건강한 간식을 만들어주고 싶어서 제과제빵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베이킹 공방을 차렸지만 사업의 확장이나 돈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소소하게 아이들 간식 만들어준다 생각하면서 그냥 엄마의 마음으로 그냥 손님들에게 맛있는 걸 대접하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 제가 지금 한지 한 6년 됐는데 여기에 이런 가게가 있는 거를 많은 분들이 모르세요. 제 생각은 장사가 잘 되는 것보다는 그냥 어떤 소수 인원을 위해서 정성껏 만드는 게 저한테는 더 기쁘고 행복하고 좋은 것 같아서.
엄 씨는 장애가 있는 청소년의 자활을 위해 일주일에 한 번씩 쿠킹 클래스를 열어 사랑과 기쁨을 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요일날 밤이나 월요일날 아침이 되면 여기 수업하러 올 생각에 아이가 집에서도 너무 좋아하고 늘 일요일날 저녁이면 집에서 밀가루, 버터, 계란 이 단어를 계속 흥얼거리고 다닌다고 할 정도로.
본당 홍보분과 위원장으로 봉사하다 건강 악화로 잠시 쉬고 있는 엄 씨. 7살 때 어머니와 함께 세례받은 그는 30년간 냉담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냉담을 풀고 신앙의 기쁨을 얻은 결정적 계기가 있었습니다.
성당이 너무 싫었어요. 그냥 제가 또 내성적인 성격이라 그냥 주일학교 학생들하고 어울리는 게 저는 정말 부끄럽고 싫었던 것 같아요. 그냥 싫었어요. 13살, 6학년 졸업 13살이니까 제가 한 43살 때 냉담 푸른 거예요. 그러니까 42살에 제가 이제 암 수술을 받고
암 수술 후 성당에서 열린 국화축제를 계기로 냉담을 풀게 된 겁니다. 30년 만에 돌아온 성당에서 만난 예수님은 깊은 위로와 신앙의 기쁨을 선물했습니다. 말씀터 모임에 참여하면서 신자들의 안내로 봉사의 기쁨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최근 암이 재발해 재수술을 받았다는 엄 씨는 본당 공동체의 기도 덕분에 이번에도 항암 치료 없이 암을 이겨낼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두 번의 암을 이겨내고 맞은 세 번째 인생에 감사하다고 고백합니다.
냉담 풀기 전에는 동네에 아는 엄마들하고 만나도 제 표정이 어두웠었나 봐요. 근데 성당을 다니기 시작하면서 엄마들이 얘기는 안 했지만 왜 이렇게 표정이 밝아졌냐고 좋은 일 있냐고 하는데 그게 다 이게 다 또 주님의 은총이고.
CPBC 이힘입니다.
사형제 폐지를 기원하며 평화와 생명의 소중함을 알리는 콘서트가 서울 명동에서 열렸습니다. 2023 사형제도 폐지 기원 생명이야기 콘서트 평화를 바라다 생명을 노래하다가 지난 금요일 저녁 서울 명동 가톨릭회관 앞마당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콘서트는 주교회의 정의평화위원회 사형제도 폐지 소위원회가 마련했습니다. 사형폐지 소위 위원이자 서울대교구 사회교정 사목위원장인 현대일 신부는 사형제도를 유지하는 건 우리 사회가 병들었음을 나타낸다고 안타까워했습니다.
첫 제목이 병든 사회만이 사회제도를 유지한다입니다. 우리 사회가 얼마나 병들었으면 계속 사형제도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지 그것을 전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현대의 신부는 우리 사회가 아직은 춥고 병들어 있지만 언젠가는 생명과 평화의 봄이 올 것으로 생각한다며 사형 폐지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병든 사회만이 사회제도를 유지한다입니다.
이야기 손님으로는 책 사형제도에 반하여 번역본을 감수한 남승한 변호사가 나와 사형제도의 부당함을 지적하고 사형제 폐지의 당위성을 설파했습니다.
사형제도 폐지와 관련해서 엄청난
평화의 나무 합창단과 인디 뮤지션 예람, 가수 동물원은 사형제 폐지의 염원을 담아 노래를 선사했습니다. 콘서트에 함께한 이들은 사형 폐지 입장에 공감하며 생명과 평화의 소중함을 다시금 확인했습니다. 기후위기 시대 생태적 회개를 촉구하고 이를 모범적으로 실천해온 개인이나 단체를 기리는 가톨릭 환경상이 후보를 접수합니다. 주교회의 생태환경위원회는 6월 5일부터 7월 14일까지 제18회 가톨릭 환경상 대상자를 공모합니다. 주제는 생태적 회개를 위한 찬미받으소서 7년 여정입니다. 후보 대상은 회칙 찬미받으소서 정신에 따라 교회와 사회 공동체 안에서 찬미받으소서 7년 여정에 맞는 활동을 한 개인이나 단체입니다. 후보 추천은 주교회의 생태환경위원회 위원을 비롯해 각 교구와 수도의 환경 담당 사제와 수도자, 환경 담당자, 교회 기관장, 본당 사제만 할 수 있습니다. 추천서 양식은 주교회의 홈페이지에서 내려받을 수 있으며 작성 양식과 함께 주요 활동 내용과 증빙 자료를 이메일이나 우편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시상식은 10월 23일 서울 중곡동 한국천주교 중앙협의회에서 열립니다. 수상자 3명에게는 총상금 600만 원과 상패가 수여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CPBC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